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강진, 아니 내가 말할게.
뭐야, 목소리가 나오네?
자식새끼들이 용돈 안 주면 방송 켜.
그럼요, 나오죠.
강진님, 감블러 조용히 해봐.
우리가 용돈 줄게.
강진님, 이제 방종하실 거예요?
네네.
설마?
아니요, 아직 할 생각 없었는데.
그쵸?
왜 방종을 시켜, 코렛트?
근데 이제 내가 뭘 방종하라 그랬냐 물어본 거지.
미안.
시간 아니에요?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강진님, 저희 게임이에요.
네. 그래요. 응.
아, 근데 강진님 제가 아까 말했을 때는 안 한다고 했는데 코레트가 말했을 때는 바로 한다고 해요.
괜찮죠?
허허! 있는 거 다 먹고.
여성분한테 말할 때 그렇게 음식물 모이게 말하면 당연히 싫어하지.
어이가 없네. 롤보단 배그다 이거예요?
어제 멤버하고 오늘 멤버는 좀 더 다르거든. 어제는 살짝 실력 위주로 모았다 치면은
그랬길래? 아, 어제 그 윤루트님이랑 김블루님? 실프랑?
어, 어.
블루님 밥 먹으러 가고 딱 실프 왔을 때 치킨 딱 먹고
잠깐만.
강영 몸도 안 좋으신데 정신도.
나 가니까 치킨 못 먹더라고.
팀 빼고 했나 보지. 코렛트 갔으니까. 코렛트 있을 때 이제 빡겜 해야지 치킨 먹을 수 있는데 항상.
아, 근데 어제 레트님 잘하긴 했어요, 진짜. 어제 잘하긴 했어.
강진님 앞에서는 항상 잘해요.
아, 근데 어제 레드존은 조금.
아예 없진 않은데 아니 그거는 <laughs> 내가 맞고 싶어서 맞은 게 아니잖아요. 길 가다가 벼락 맞은 거잖아 그거 진짜.
콧줄콧줄 발동온.
2층? 아 뭐야!
와, 코레트.
레드존 그랬어 이거. <laughs> 아니 또 맞았어!
와, 직관했어.
근데 레전드긴 했지. 한 자리에 네 개, 네 번 떨어진 거면 뭐 말 다 했지.
건물하고 건물 사이야 도심에 심지어.
<laughs>
어떻게 저게.
코레트니까.
안녕.
여보세요? 탬탬버린 배그 들어와.
그래. <laughs> 그래서 근데 붕어야 아까는 자랭하자며.
나도 하고 있었는데 코레트가 갑자기 배그하자더니 아니 말하고 아니 내가 말하고 있었어.
감블러가 간만에 배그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내가 강진님까지 모셔왔어.
아?
그래서 탬탬버린 너도 배그 싫어하진 않으니까 롤 대신에 간만에 배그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가지고 탬탬버린 시청자분들도 요새 롤 많이 보셨죠?
아, 말하고 있었어. 내가 하고 있다고 말 안.
이제 오늘은 배그해볼 날이에요. 갑시다.
와, 코레트 말 저렇게 많은 거 만인걸? 다들 가나다라 마바사 한 번씩만 해줄래? 소리 좀 체크하게.
뭐 어차피 말을 제대로 하지도 못하니까 괜찮아.
강진님이 말을 못하긴 하지.
아니, 끼깡이도
죄송해요.
네.
그러게, 붕어가 그런 말 할 처지는 아니긴 하다.
여기서 내가 볼 때 말 잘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 미안한데.
뭐래, 너보다 내가 더 잘해.
발음 그냥 다 흘리죠? 혓바닥 두 개인가?
아니죠?
아주 그냥 다 흘리네, 혓바닥이 그냥.
아니죠? 이 알물고 아닌 척하지.
이 알물고죠?
그만하자!
아니,
강진님, 강진님, 이건 싸우는 게 아니라 대화. 서로 간의 대화가 필요해요. 저희가 저희 사이엔. 그쵸?
아,
별로?
탱탱버리님.
별로 필요 없는데? 탱탱버린 아닌데?
그쵸? 지금 뭐 먹고 있어서 발음이 흘리는.
아 싸우지마 진짜 너네. 족밥들끼리 존나 싸우네.
맞아! 탬탬버린.
진짜 강진님 한테서 한 주먹도 안 되는 것도 진짜. 그쵸 강진님?
잠깐.
미안한데 한 주먹이라니 우린 반 주먹도 안 돼.
주먹이거든?
우리 합쳐서 한 주먹이라고 그러니까.
평가하지 마. 맞네.
아니, 잠시만요.
한마디도 못하는 것들이.
아니, 제가 뭐라고요? <laughs> 제가 뭐라고요? 대체 내가 뭔데?
쟤들이 자꾸 시끄럽게 울길래 제가 서열 정리했습니다, 강진님.
앞잡이 뭐야? <laughs> 코잡이 뭐야?
내, 내 오른팔은 <laughs> 예은이거든? 왼팔 코레트님 생각해본다.
근데 그 균형 너무 안 맞는 거 아니?
<laughs> 오른쪽이 너무 힘이 빡 들어갔는데요?
<laughs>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coughs>
우리도 오늘 한글날인데 그건 할까? 영어 말하면은
<laughs> 저거 진짜 힘들어, 영어 안 하기.
미음 4 작대기 쓰실 분.
<laughs> 미음싸. <laughs> 그래서 저희 한국어 스쿼드 해요? 맞아 맞아.
그러면은 그걸 하면은 할 때마다 걸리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스택을 쌓아가지고 제일 많이 걸린 사람 닉변?
롤?
그럼 롤링변이지 뭐 트위치 아이디 닉변 할 거예요?
<laughs> 맞네.
그건 조금.
혹시 롤 닉변 말고 그건 어떠세요? 트위치 프로필 사진, 그러니까 만약에 탬탬버린이 걸렸을 때 코렛트 만약에 하면은 코렛트 프로필 사진으로 일주일 동안 해야 되는 거야.
그래? 응. 아, 싫어. <laughs>
<laughs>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시작.
오케이.
이건
고유명사도 포함시키나?
포함 안
그러게.
그러면은 그냥
시켜야 될 거야 아마 지명은.
아 그러면은 그냥 영어 다 하지 말자. 괜히 이것저것 하다가는 꼬일 수도 있으니까.
그래? 좋아. 시작.
시작은 이미 했는데요, 타기님.
아닌데?
<laughs> 아니 이름은 부를 수 있게 해주라 이거.
근데 이 이름은
이름만 부르자, 이름만. 내 앞에 사람 내려. 어떡해? 얘 주유소에 내려서 파밍. 아, 나 시작하자마자 영어 써버렸네.
저 뒤로 도망갔어.
<laughs>
우리 어디가 그러면은?
롤 쪽 갈래? 잠깐만, 맞다. 지명도 안 된댔지?
붕어야, 너도 하나. <laughs> 나도 하나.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나 둘?
오케이. 아, <laughs> 잠깐, 아니, 세 번 아니잖아요.
은근히 그 입에 밴 게 있어.
이거 솔직히 두 번으로 해주세요, 두 번. DC 해줘, 제발.
어, 또 썼다.
어?
오케이, 셋.
<laughs>
아, 네.
<laughs> 너 바보냐?
빡대가리라서 더 힘들어 얘는 내가 보기에.
나.
말을 그냥 하지 말아야겠어.
아,
본인이 매를 버는 타입. 아, 야!
다른 데 먹,
아무래도 너랑 나 둘 중 하나다, 이거.
아니, 쟤네
근데
버려버리시네.
바보야 그냥.
<laughs> 여기 차 많네. 차 타고 가면 되겠다, 나갈 때. 머릿속에서 필터를 한번 거치고 말하게 되네, 생각하니까.
어, 너 바보야. <laughs> 잘못 거쳤는데.
아, 맞다.
왜? 저게 거친 거라고?
너 그냥 거치지 마라. 아, 이거 붕어가 우리를 위해서 일부러 그러는 건가?
바꾸고 싶었나 봐.
누구 거 하고 싶은데요?
첫 번째야.
낑깡.
아유, 뭘 그런 걸 물어보세요. 몰라, 다들 어떻게 될지.
또 하고 싶은 건가? 너만 모르는 것 같은데? 이거?
아, 근데 이거 잠깐만요. 님들 이거
이게 맞는 각이라고?
이거 의미가 있나?
좀 수정을 해야 될 것 같...
이거 붕어가 독보적으로 1등 아닌가?
너무 이거 평소 말투에 외래어가 너무 많았다는 걸 한 번 더 깨닫게 되네.
아, 애초에 감블러가 제일 말이 많잖아. 이게 무조건 불리하거든?
예.
이거를 하려면은 멤버를 좀 비슷한 사람들끼리 짜서 하던가 아니면 룰을 정확히 짜고 해야 되는데 막 하려면은 안 맞아 이게.
화장실.
아, 2대2 팀전을 하재. 나랑 붕어가 말이 많으니까 붕어팀, 템템팀으로 나눠서 하면 되겠네.
아, 네.
나 템템팀, 나 템템팀.
그러면은
아, 각성,
<laughs>
레트가 나랑 팀하고 싶어하는 거 처음 봐.
아 잠깐만, 각성한 붕어는
나 템템이랑 팀하고 싶어. 탬탬버린 나 좀 받아주면 안 돼?
와, 진짜 얼마나 하기 싫었으면.
붕어가 말이 제일 많으니까 제일 적은 강지랑 하고 내가 레트랑 할게. 그게 맞는 듯?
내가 말을 많이 못해, 오늘.
오케이.
응.
강진님 근데 말 많이 안 하는데 벌칙 걸 수도 있어요. 수 없어요?
제가 2인분 할 거거든.
그거는
이거 발 땅에 닿는 순간부터 나
네, 알겠어.
난 이제 내렸다.
신경 힘들어.
난 이제 시작이야.
동의 동의.
너무 긴장돼.
너무 긴장돼.
오케이. 아니 잠깐만, 총잡이?
<laughs>
나 이거 못하겠다. 나 이거 입에 그냥 버릇이 들어가지고 못하겠다. 저 근데 죄송한데 엄마가 수육했다는데 간 좀 보고 와도 되나요? 너무 먹고 싶어요.
1분 내로 갔다 오세요.
오케이, 갔다 올게요.
<laughs>
아, 한번 지르고 가네.
강지야 괜찮아? 이거 어떡하냐? <laughs>
야, 점례야, 거 같다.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거 걸리게 생겼다.
와,
<laughs> 두 명이었나 본데?
그지? 저쪽에서도 들리고 이쪽에서도 들렸지? 소리 끄고 가리자. 근데 우리
오케이.
그냥 우리가 걸리자. 야, 그냥 우리가 할게요.
강진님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오케이.
아직 많이 남았어.
그동안 우리가 저쪽 팀보다 더 많이 할 것 같은데요? 이거 봐요. 방금 또 썼어요.
강진님.
특히 블러님이나 나나 한국말 못한다고 아주 소문이 자자한데 그 말이 왜 그랬어? 어? 섞어서 써서 그래. 섞어서 써서.
괜찮아.
이번 판에 갑자기 내가 열받을 수도 있잖아.
야, 네가 실컷 써도 우리보다 지금 아닐걸?
이번 한글날은 굶었다.
네가 신나게 써도 우리 팀보다 적을걸? 이거 봐, 또 썼잖아.
<laughs>
그래.
<laughs> 아니.
아니
그냥 우리가 할게.
이거 타고 해야 돼?
그렇게 머리에서 생각 안 거치고 해도 된다니까? 써, 그냥. 우리 이 정도 했으면 써줘라. 우리 실컷 썼잖아.
아니.
레트님, 탬탬버린이 영어 안 쓰시니까 편하죠?
네. 저 템템이 이렇게 든든한 적이 처음이에요. <laughs> 어떻게 왜
<laughs>
강지 칙칙폭폭 칙칙폭폭.
템템버린이 듬직하지? 든든버린. <laughs>
네.
강진님, 사실 전 초반까지만 해도 저만 너무 너무 영어 써서 좀 그랬는 눈치 보였는데 이제는 좀 맘 놓고 해도 되겠네요.
나만 믿어?
그래, 우리 편하게 삽시다.
강진님 덕분에.
그래.
오케이, 갑시다 우리 팀.
어? 어차피 걸린 거 그냥 쓰자.
다 써.
오케이, 그러면은 방송 끄기 전까지 계속 이거 하는 걸로 해요. 해가지고 그냥 계속 끝까지 불편하게 써. 우리 편하게 쓸 테니까, 알겠지? 끝까지!
<laughs>
방송 끝나는 날까지 계속해, 이거.
<laughs>
안 되겠다, 이거.
진정해, 이제 강진의 환자예요, 환자. 그만, 그만. 또 할 뻔했다. 와. 네?
그냥 편하게 해, 편하게 해. 괜찮아.
오케이.
편하게 해.
Good, good.
형 진정해 코키키키키으 코피 터진다.
아이씨.
이렇게 짜면 밸런스 맞을 줄 알았는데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
<laughs>
그래서 왜 다시 해줄 거야? 팀 다시 짜서? 아니잖아. 아니면 이 탬탬버린 알겠지? 아니잖아.
그러면은 강감으로 나눌래? 어때?
그게 돼?
그것도 좋긴 하지.
오
바로 기분 풀리는
또 크게 하려다고?
진정하세요.
거 봐.
코피 나요.
<laughs> 커요. 이것도 포함하긴 해야 되니까 이거 벌칙하고 다음 판부터 그럼 다시 또
이거는 벌칙이 뭐야?
오케이!
그럼 이건 벌칙은 나랑 강진이랑 팀이니까.
둘이 서로 바꾸든가.
뭐가 아니야.
자, 이제 팀 바꿔서 다시 합니다. 근데 이거 뭔가 재밌다.
너만 재밌었을걸?
좀 정신없긴 한데.
<laughs>
<laughs>
감블러 따라해 동의.
동의.
수긍합니다.
수긍.
땅에 닿으면 시작이다. 우리 내리는 곳에서. 아, 나 좀 영어 입에 붙은 것 같은데.
내가 네 입을 뗄 수도 있어.
지금?
조심해.
<laughs>
알았어?
응.
코렛트 나 믿지?
<laughs>
믿어.
오케이. 나만 믿어.
나 <laughs> 진짜 너.
아니, 아직이잖아. 아니, 아직이잖아. 삭제 안 했잖아, 아직.
아니 이거 버그 습관 버려야 돼.
네.
뭐야 이거?
<laughs> 아, 다행이다.
어?
그래도 1점밖에 안 줬어. 휴.
2점 있다.
그 후에도 했었어? 우리 방 시청자분이 제일 깐깐하거든? 근데 나 안 했대.
아, 그래? 뭐야, 누구 말이 맞는 거야? 비디오 편집 좀 해주세요.
아, 다행이다. 뭐뭐뭐 판독?
<laughs> 어?
오케이.
방금 긍정? <laughs>
아, 나 진짜 너.
휴, 다시 돌아왔다. 아, 근데 긍정맨 심지어.
저희
어? 강지야, 미안해.
왜?
긍정 사나이 말해버렸어.
<laughs>
<laughs> 긍정 사나이 지켜보고 있다고?
차 주세요. 차 찾으신 분?
어, 나 스포츠카.
나도. 어? <laughs>
아니, 뭐야. 차를 찾았어요.
아니 근데 되게 진짜 놀라운 게 저 단어가 한 번 거쳐서 나온 걸 거거든?
파란 자동차.
여러분 혹시 이거 그건가요? 몰래 적인가요?
아, 원래 사진기, 원래 사진기. 이거
네, 몰래
템템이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사진인가요?
잘하잖아 갑자기.
시동?
안 돼, 강지야.
아, 시동.
흔들리지 마.
강진, 잠깐만. 잠깐만, 코렛트 뭐 하는 거야?
이거 평정심을 흔들리려고 하는 거야.
왜?
죽을까봐.
아!
줄 건져, 줄 건져, 줄 건져.
뭐야, 오지게 했어, 그거. 잠깐만, 뭐야. 아, 운전을 뭐 이렇게 하세요? 아니.
아니, 레트님 이거 몰래 사진기 맞죠? 솔직히 말하세요.
빨리 타!
차 불탄다. 따끈따끈해졌다, 차. 야, 친구.
아, 히터. 아, 이거 나
네가 저 정도면
오케이.
자꾸.
가능한.
템템님. 아, 롤링밴은 안 하겠네.
<clears throat>
어? 방금 붕어 긍정했다는데? <laughs> 어, 그리고 방금 그 게임 이름이랑 <laughs> 별명 변경하기?
간발! 나 진짜 넌!
아, 잠깐만, 나도? 내거 설명하다 나도 게임 잘 짰다.
<laughs> 재밌어?
아,
오케이. <laughs> 동점.
아 미쳤나봐 진짜.
아니, 내가 한 게 아니라 탬탬버린이 한 거야, 탬탬버린이.
야, 모르겠네.
아 너도 했어 방금.
나도 했어?
아 미쳤어 진짜 둘 다.
긍정사나이 덕분에.
입에 터버렸네.
템템님이 감블러 닉네임 정해주세요. 강진님이
어, 알겠어요. 닉네임 긍정사나이 괜찮다.
아 아깝다.
<laughs> 붕어야, 나 긍정사나이 할래?
아, 긍정사나이 개구려. 뭐야, 그게.
<laughs>
저는 정했어요. 코스터네츠.
뭐예요?
<laughs> 이제 그거 먹힌다, 이제. 롤링네임 먹힌다, 수고.
맞다. 강진이 그거 디코에 적어줘야 돼. 미리 말하면 안 돼.
아, 괜찮아. 코스터네츠 1 해, 그럼. 많아!
와, 진짜 멋져.
괜찮아!
와, 커스텀 매치 1 멋지다.
많아!
알겠어요.